대입제도 꼭 필요한 부분만 쉽게 이해하기 라고 정해봤는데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먼저 적용 대상 2028학년도에 대학 가는 학생들부터라고 했잖아요. 지금 학년 기준으로 중3 이하, 그러니까 중3, 중2, 중1 초등학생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일단은 그 내신이랑 수능이 바뀌는데, 네, 먼저 내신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수능에 대한 변화를 설명드릴게요. 네, 먼저 수학 학습 전략 및 공부법 팁인데요. 크게 네 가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, 입시 영어, 수능 영어는 사실상 독해 시험이다. 듣기도 있고 어법, 어휘도 있지만 사실상 독해 시험이다. 이걸 일단 아셔야 되고요. 두 번째, 그럼 독해 시험이니까 독해 실력을 갖춰야 되잖아요. 독해의 기반은 결국에는 어휘 공부와 구문 공부, 이걸 기반으로 한다라는 것. 세 번째는 이제 독해 실력을 저희가 획기적으로 제가 실제 늘렸던 사례가 있는데 이거에 대한 공유 드릴게요. 여기 첫 번째 보면 초등 국어는 세 개의 축으로 정복한다 이렇게 써놨는데요. 이 구조를 조금 잡아주고 공부를 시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세 가지 요소가 있다.